전국에 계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첼지연, 장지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라파엘 바란입니다. 다비드 알라바, 루드 굴리트 공 잡습니다. 사디오 마네예요. 미로슬라브 스톡, 호날두입니다. 리디거의 빌드업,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페드로, 크로스 찬스죠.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에 위치한 산시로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역사적인 경기들이 이곳에서 많이 열렸는데요. 저는 2016년에 열린 유럽 대회 결승전, 현장 중계를 이곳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조기회 골망을 가르는 순간이 드디어 터집니다.
저는 여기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감독과 팬들을 정말 즐겁게 만드는 멋진 골입니다. 빌드업 이후에 패스 플레이 아주 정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티키타카 아니겠습니까? 네, 패스와 선수의 무브먼트 그리고 마무리까지 완벽했습니다.
돌려받는 수아레스, 엠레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전개해야죠. 아놀드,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과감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돌파뿐만 아니고 킥이 일품이죠.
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미로슬라브 스톡, 엠레잔 움직입니다. 스티븐 제라드, 공 잡는 요렌테, 마르코스 요렌테, 아주 빠른 발 그리고 튼튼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뛰어난 돌파 능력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멀티플레이어죠.
네,
네, 오른쪽 풀백도 소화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뭐 윙어 또 공격수로도 뛸 수 있는 전천후 무기입니다.
아, 무엇보다 찬스 메이킹 능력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마네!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성공시켰습니다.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자, 좋죠?
때려야죠. 슛! 아, 이건 넣어줘야죠.
야, 네, 역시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어요.
대단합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아, 슈팅 시도 벗어났어요. 잘못 찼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 역사에 어떻게 기록될까요? 동점골 기회를 놓칩니다.
아, 글쎄요. 지금 이 찬스 놓친 것이 경기 결과에 어떻게 작용될지 지켜봐야겠군요.
스토크 태클로 공 벗어납니다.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네, <laughs> 바로 던져버리네요.
자, 엠레잔, 리스 제임스, 굴리트가 건네봤습니다. 굴리트 정말 빠지는 게 없는 선수인데 헤어스타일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좋습니다. 저 치렁치렁한 머리 마치 야생마 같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빌드업을 할 때 off the ball 움직임을 잘 해줘야죠.
그렇습니다. 빌드업 체계가 잘 이루어진 팀입니다.
살라의 왼발 조심해야죠. 자, 엠레잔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공 잡는 벤제마. 때렸어요. 들어갑니다. 카림 벤제마. 골! 멋진 감아차기 골입니다.
아, 정말 구석으로 절묘하게 들어가는 in-front 환상적인 슈팅입니다.
L'arbitro ha segnalato 2 minuti di recupero.
네, 야, 이 슈팅은 이건 뭐 어떤 골키퍼가 와도 막기 힘든 최고의 슈팅이네요.
수비들 주의해줘야 됩니다. 페드로가 잡았습니다. 전반전이 이렇게 산시로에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공 잡는 엠레잔. 자, 수아레스. 제라드 움직입니다. 공 잡는 요렌테.
작전상 다시 한번 키퍼에게 넘깁니다. 살라의 왼발 조심해야죠. 잔, 앤드루 로버슨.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Good 태클이죠.
리스 제임스가 공 잡습니다. 요렌테, 라파엘 바란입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날두, 페드로 볼 회전시킵니다. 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 앤드루 로버슨, 자, 어떤 선택을 할까요? 샤키리의 볼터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샤키리죠. 프레데터 굴리트, 엠레잔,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한 방 있죠. 루이스 수아레스. 그대로 슛! 수비의 멋진 블로킹. 연결받습니다. 데이빗 알라바, 스토크, 엠레잔입니다. 공을 넘겨받는 벤제마입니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공을 넘겨받는 사디오 마네. 공 잡는 엠레잔. 루이스 수아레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마무리 능력 있죠. 페드로. 자, 벤제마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전술 이해 능력이 뛰어난 굴리트. 자, 샤키리죠. 공격수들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르코스 요렌테. 자, 오늘 패스에 리듬감이 살아있군요.
네, 아주 좋은 타이밍의 패스입니다.
공 잡는 엠레잔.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찬스죠. 제르단 샤키리의 코너킥. 올릴 수 있는데요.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리버풀의 심장 스티븐 제라드.
경기 후반에 상황이 극적으로 전개됩니다.
이러면 알 수 없겠는데요. 이제 한 골만 넣으면 됩니다. 아, 정말 극적인 장면이 많이 연출되는 게임입니다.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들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오렌지 삼총사 멤버 굴리트. 아, 패스 좋네요. 오늘 패스 성공률 높군요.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벤제마의 볼터치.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Ci saranno 2 minuti di recupero.
아, 좋은 패스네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아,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습니다.
이겼다! 역시! 야, 역시 대단하네요.
오늘따라 골키퍼가 미더워 보이지 않았는데 끝내 실점을 허용합니다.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 아, 패스 좋네요. 마네! 득점합니다. 리버.